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 효율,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떻게 하면 다이아를 쉽게 벌까? 어떻게 하면 게임을 날로 먹을까? 오죽하면 이전 게임의 저의 닉네임, 나이트크로우의 닉네임은 날먹왕이었습니다. 이 날먹왕이 아스달에 왔으면 또 날먹을 해야 될 거잖아. 어떻게 하면 다이아를 날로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자, 일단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어디냐? 샛바람 유황지입니다. 샛바람 유황지예요. 예, 간혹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무슨 뭐 눈물의 바다 동부는 뭐 사호미만 있으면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가끔 계시는데 아닙니다. 사호미, 사곡갱이는 쓰잘데기 없어요. 자, 왜냐? 사짜리는 여기서 캘 수 있어요. 눈물의 바다 동부에는 사곡갱이랑 사호미가 필요하지만 여기서는 영웅 도구 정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선 영웅 도구 정수가 나오지 않아요. 예? 이 수정나비돌 백날 캐봤자 영웅 도구 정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영웅 도구 정수는 과연 어디서 나올까? 어떻게 불타TV는 영웅 도구 정수를 10개나 갖고 있을까? 예, 많이 궁금하시죠? 자, 영웅 도구 정수 획득처를 클릭하면 딱 4개입니다. 빛나는 광물덩이. 당연히 이 빛나는 광물덩이는 샛바람 유황지에서도 <clears throat> 시간당 나오기 때문에 확률이 좀 낮아요. 그럼 패스. 자, 빛나는 광물덩이 패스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달래 나무, 그 다음에 어스름꽃, 낚싯대입니다. 근데 낚싯대도 마찬가지예요. 비가 와야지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샛바람 유황지 자체가 베이스가 사막 베이스다 보니까 비가 진짜 안 와요. 자주 오면 하루에 한 번, 진짜 운 나쁘면 2, 3일에 한 번 비 옵니다. 그럼 낚싯대 5 낚싯대 힘들게 만들어봤자 쓸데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스름꽃이랑 개달래 나무가 있는데 이 샛바람 유황지 전체를 돌아보니까 어스름꽃 6젠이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뺑글뺑글 돌면 돼요. 근데 여기서 어스름꽃을 캐다 보면 주변에 개달래 나무도 한 5젠 정도 젠이 됩니다. 그럼 어스름꽃을 처음에는 5호미 한 개만 만들어서 어스름꽃만 계속 캐고 뺑글뺑글 돕니다. 근데 개달래 나무가 눈에 보이거든. 아, 저게 캐고 싶거든. 왜냐면 어스름꽃이랑 개달나무 캐면 영웅 도구 정수가 나올 뿐더러 희귀 도구 정수, 고급 도구 정수가 쏟아지게 나와요. 자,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첫 번째는 5강 호미가 스타트입니다. 왜냐면 6젠이니까 어스름꽃이. 그 다음에 5강 벌목도끼로 개달래 나무를 캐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되면 5강 낚싯대를 만들어서 비 올 때마다 낚시를 한 번씩 하러 가면 됩니다. 자, 여기서 힘들게 5강 벌목 도끼랑 5강 낚싯대를 힘들게 희귀 도구 정수를 사면서 만들면 멍청이에요. 왜냐? 어스름 꽃을 깨다 보면 희귀 도구 정수가 쌓입니다. 뭐 그거 팔아도 돼요. 예, 심심하면 팔아요. 예, 저도 심심하면 팔다 보니까 한 5, 60개 정도 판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시간당 최소 희귀 도구 정수가 10개에서 20개가 나오거든. 고급 도구 정수는 시간당 한 50개에서 한 100개 정도 모여요. 그러면 그거 녹여갖고 그냥 만들어서 녹인 다음에 수리하는데 쓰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1시간 방금 체크했습니다. 방송하면서 라이브로. 자, 1시간 채집 벌목 결과입니다. 그래서 희귀 도구 정수 모이는 걸로 계속 try를 해요. 벌목 도끼 5강 뜰 때까지. 그러면 실패하면 어떻게 하냐? 실패한 재료가 나올 거 아니야? 그걸로 호미를 수리하면 됩니다. 자, 1시간 채집 벌목 결과입니다. 고급 도구 정수 54개, 희귀 도구 정수 16개, 영웅 도구 정수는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예, 저희 서버는 2400다이아에 거래됩니다. 개달래나무 지금 여기 보이시죠? 개달래나무 542개 있어요. 이거 어디다 쓰냐? 쓸데가 없어요. 장인주화로 바꿔 먹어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최상급 잎사귀, 이거 생각보다 잘 팔려요. 최상급 잎사귀. 그 다음에 상급 잎사귀 잘 팔립니다. 고급 목재 역시나 잘 팔려요. 그럼 1시간 동안 획득한 다이아가 총 4725다이아. 이거 왜 안 해? 아닙니다. 못하는 거예요. 왜냐? 오호미 처음 스타트 끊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캐다가 비오면, 낚싯대 5 낚싯대 있으면 캐다가 비오면 낚시하러 가면 됩니다. 혹여나 여기 뭐 가끔 이렇게 캐다 보면 먹구름이 껴요. 지금 여기 안 보이시죠? 자, 이 왼쪽에 보면 여기 지금 해가 떠 있는데 여기 먹구름이 낍니다. 그러면 이제 좀 있다가 비가 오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5 낚싯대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 서버에 5명 있거든요. 예, 그 네 분한테 귓말로 알려줘요. 좀 있으면 비 오네요, 형님들. 5명이서 그냥 빗물 낚시터에서 예, 다 같이 다 다른 종족입니다. 심지어 다른 세력이에요. 예, 어떤 분은 악어고 어떤 분은 아스달이고 어떤 분은 무법인데 서로 사이좋게 낚시합니다. 왜냐? 영웅 도구 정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물고기도 비싸요, 심지어. 예, 물고기 거래 내역도 보여드릴게요. 자, 물고기도 비쌉니다. 여기 거래 내역 보면 물고기 어딨어? 자, 물고기 보이십니까? 돌붕어 하나에 14다이아에 팔립니다. 왜냐? 낚싯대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예? 그러면은 우리 과금러 형님들 이 채집 이 생활에 약간 뭐랄까 적성이 안 맞는 형님들은 이 물고기 사야 되거든. 불편하거든. 빵꾸 뚫려 있는 거 보면 불편해요. 예, 그러면 이 14다이아 그냥 시원하게 막 삽니다.
달달해요. 예, 그만큼 이 자리가 미쳤다. 그럼 이 자리가 어디냐? 지금부터 이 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은 여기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기억을 다 해놨지만, 예, 뭐랄까, 이거 기억한 거 뭐 이렇게 루트를 이렇게 막 그림으로 설명해도 좋겠지만, 예, 거기까지는 제가 좀 기술이 딸리니까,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개달래 나무를 캡니다. 자, 지금 시작 위치 여기에요. 79하고 80 사이. 자, 여기서 개달래 나무를 캤어요. 이렇게 개달래 나무를 일단 먼저 캡니다. 이동해요. 어차피 몬스터가 다 없어요, 주변에. 성공 몬스터가 없어. 자, 여기 어스름꽃 젠장인데 어스름꽃이 없네요, 지금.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자, 이동합니다, 바로. 여기 가다 보면 이쪽에 어스름꽃이 하나 젠대요. 어허, 잠깐만요. 누가 캤네. 자, 괜찮아요. 여기도 개달나무 젠장인데, 자, 계속 돌게요. 자, 여기 어스름꽃 있죠. 왜냐면 어스름꽃 6젠 플러스 개달래나무 5젠입니다. 그러다 간혹 가다가 여기에 빛나는 풀떼기가 젠될 때가 있어. 예, 여기 보이죠? 빛나는 약초. 이런 거는 또 참으면 안 돼요. 그냥 캐요. 여기서 영웅 도구 정수는 안 나오지만 여기서 뭐가 나오냐? 축복의 기운이 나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거 맵을 클릭한 다음에 이 풀을 클릭해요. 자, 빛나는 약초꽃 클릭하면 뭐가 나오죠? 예, 최상급 잎사귀, 최상급 약초. 이 축복의 기운. 이 축복의 기운이 가격이 미쳤거든. 이게 얼마야, 거래소? 예, 지금 저희 서버 300 다이아. 예, 이거 캐다 보면 또 낮은 확률로, 예, 축기도 하나씩 얻어요. 그럴 때마다 또 기분이 좋아요. 300 다이아 추가되거든. 그래서 지금 이거 캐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 여기 보이시죠? 이거 잎사귀 거의 10,000개 있어요. 10,000개. 자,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 빛나는 풀 캘 때는 이 전갈 새끼가 덤빈단 말이야. 근데 당황하지 마세요. 예, 그냥 이거 전갈 무시. 저거 어차피 또 돌아올 때 또 캐면 돼요, 저거. 자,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예, 바로 여기 오른쪽, 요쪽. 예, 이쪽으로 가면 여기에 어스름꽃이 있어요. 여기서 바로 어스름꽃 해주고, 장인주화는 막 고고 옷감 팔고, 예, 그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어스름꽃 어차피 남아도니까 어스름꽃 시원하게 박으면, 예, 장인주화 남아돕니다. 자, 여기도 개달라나무 젠장인데 지금 없어요. 아니, 누가 캐는 거야?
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세요. 어차피 또 다른 젠자리가 있다. 여기 어스름꽃 있죠. 어스름꽃 캐고 또 계속 뺑글뺑글 도는 거야. 이러다가 이제 영웅 도구 정수 하나 나오면 2400 다이아. 지금 영웅 도구 정수 내가 몇 개 들고 있어? 10개 들고 있어요. 10개. 영웅 도구 정수 한 팔아도 24,000 다이아. 자, 어스름꽃 또 젠됐어. 어스름꽃 또 캐요. 여기 반대쪽에 어스름꽃 또 젠됐어. 근데 이걸 미리 캐지 마세요. 왜냐면 이 뭐랄까 이 젠 시간을 맞춰서 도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까 젠이 살짝 꼬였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얼마나 많이 캤으면 어스름꽃이 544개 있어요. 자, 저기 어스름꽃 젠됐네. 또 캐요. 여기 개달래나무 여기 바로 옆에 젠됩니다. 뭐 장인주와 고급 옷감을 사서 뭐 팔아서 그럴 필요 없어요. 자, 여기 개달래나무 바로 또 옆에 젠됐죠. 계속 캐는 거야. 뱅글뱅글 돌면서. 그냥 미쳤다. 그냥 미쳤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기억해놨잖아요. 이 기억한 위치 저장한 것들, 샛바람 유황지 이거 전부 다 그거예요. 어스름꽃하고 개달래나무. 일부러 이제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다 기억을 시켜놨죠, 위치를. 이거 봐, 고급 도구 정수는 진짜 잘 나온다. 아까 제가 여기 캤으니까 여기는 지금 젠이 안 돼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여기 개달래 나무 있어요. 여기 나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어스름꽃. 이거 고급 도구 정수 또 나왔어. 그냥 희귀 도구 정수도 존나 잘 나온다. 희귀 도구 정수 지금 4개 들고 있죠. 5개. 거기다가 거래소에 몇 개 올려놨죠 아까? 예, 13개 올려놨어. 13개. 자, 이거 만약에 희귀 도구 정수 취소해볼게요. 자, 그러면 희귀 도구 정수 지금 몇 개 있어? 희귀 도구 정수 18개 있어요. 18개. 고급 도구 정수 또 33개 됐다. 그리고 이 개달래 나무는 어정쩡하게 모이면 파는 게 아니라 120개가 되면 파세요. 왜냐면 여기 사용처 보면 여기 120개 들어가요. 영웅 무기 만드는데. 그럼 120개 한 방에 올리면 우리 영웅 도안 들고 있는 형님은 참을 수 없어요. 사야 됩니다, 저거. 영웅 무기 만들고 싶거든. <laughs> 예, 어스름꽃도 마찬가지야. 개당 뭐 한 20원이나 30원에 60개씩 올리면 팔려요. 왜냐, 방어구 만드는데 어스름꽃 60개씩 들어가거든. 이러다가 영웅 도구 정수 하나 나오면 얼마? 2400다이아. 예, 서버마다 가격은 상이하겠지만, 예, 불타TV가 속한 서버는 2400다이아입니다. 자, 지금 보면 왼쪽에 지금 수리 떴죠? 지금 왼쪽에 이렇게 수리가 떴다. 그죠? 홈이 지금 수리하라네. 근데 수리할 게 없네. 당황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뭐가 있죠? 예, 고급 도구 정수가 있다. 예, 광석 정도는 어차피 싸니까. 예, 이런 거는 뭐 그냥 야무지게. 예, 싸니까 그냥 싸구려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고급 도구 정수 그냥 뽀개요. 예, 이거 그냥 뭐 사용하고 뭐 강화하고 조시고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의미 없어요. 그럼 이제 불타님 골드는 어디서 수급하죠? 예, 골드는 그거 알려드렸잖아요. 500억. 지금 아마 다른 서버는 뭐 샛바람 유황지라든지 아니면 신맵이 열린 서버는 지금 희귀 도구 정수 비쌀 거예요. 예, 저는 이거 신맵이 열리기 전에 <clears throat> 미리 알아서 오호미를 먼저 만들었습니다. 희귀 도구 정수 한 40다이아 50다이아 할 때. 근데 지금 희귀 도구 정수 얼마죠? 예, 지금 좀 비싸네요. 69다이아. 좀 부담이 많이 되겠네요. 예, 뭐 비싼 서버는 더 부담되겠네.
희귀도구점수 또 나왔다. 자, 희귀도구점수 지금 19개. 이 희귀도구점수 지금 거의 1시간 한 몇 분 했죠? 1시간 한 10분? 1시간 10분에 19개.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그래서 불타TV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신맵이 열리기 전에 5호미를 빨리 만들라고. 이것 때문에 빨리 만들라고 했던 거야. 이제 만들려고 하면 이제 경쟁이 붙기 때문에 희귀 도구 정수 가격이 폭등한다. 자, 어떻게 불타TV가 게임을 꿀 빨고 날먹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날먹하는 불타TV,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